할렐루야. 예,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알고 예수를 알리라. 예수를 알고 예수를 알리라. 네, 올 한 해 우리 광림의 모든 가족분들이 예수를 더 잘 알고 예수를 더 많이 알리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2025년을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늘 맞이하는 새해이지만 연초에는 항상 어떤 희망과 기대감이 있습니다. 또한 바라는 마음도 있지요. 올해는 힘들고 괴로운 일보다는 행복하고 웃을 수 있는 일들이 더 많아지기를, 또한 하는 일들이 보다 더 순적하게 풀리기를 그렇게 바랍니다. 그래서 연초에 다들 어떤 해돋이를 보러 가기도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 같으면 송구영신 예배에 참여해서 한 해를 정리하고 또한 말씀을 받고 새해를 믿음으로 시작하지요. 그런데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나 각자가 처한 이 삶의 현장만 서로 다를 뿐이지 우리는 모두 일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는 이들은 삶의 현장의 일꾼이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지요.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 된 자가 어떻게 일꾼으로서 살아야 하는지 사도 바울이 자신이 아들과 같이 여긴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한 부분입니다. 그 내용의 핵심 주제는 바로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인정받는 일꾼. 네. 일꾼이라는 어떤 그 존재는 누가 보아도 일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이 굉장히 많은 어떤 일을 감당해야 하는 그런 존재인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그런 많은 일을 하게 되면서 주인에게 인정받는 일꾼과 또 많은 일을 하지만 주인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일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일꾼은 분명 주인에게 다른 대우를 받게 되겠지요.
비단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가는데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인정을 받기 위해서만 우리가 일꾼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는 일꾼, 즉 악하고 충성되지 못한 게으른 종이 된다면 우리의 삶은 참 힘들기만 한 그런 과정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살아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다 참고 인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위해 참는 거잖아요. 힘들어도 괴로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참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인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셨기 때문에 나도 그 뒤를 따라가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참아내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세 가지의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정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갖추어야 할 내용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한번 화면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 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인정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제시한 내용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보면 조금 이상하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은 의심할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인데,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은 결코 옳지 않음이 없는 정확무오한 말씀인데, 그 진리의 말씀을 분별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는 그런 뜻이죠. 즉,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그런 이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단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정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선 헌신적인 충성도 물론 있어야 하지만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는 어떤 분별력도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왜일까요? 말씀을 오해해서 잘못 삶에 적용하기 시작하면 그것만큼 위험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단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을 매스컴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어떠한 어떤 영적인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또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또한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말씀이 가진 이 힘이라는 것은 굉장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고 말씀을 잘 분별해야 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어떤 이 지식적인 역량과 또 그것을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동시에 함양이 되어야만 가능한 일이에요. 두 역량이 밸런스를 갖추고 있어야 가능한 영역입니다. 축복하기는 우리 광림의 모든 가족들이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함으로써 말씀은 아는 지식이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말씀을 잘못 가르치는 그 거짓 가르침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려면 두 번째 내용입니다. 한번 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 인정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두 번째 명령은 부끄러운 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그러면은 말하는 이 부끄러운 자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누구에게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서신의 수신자가 바로 디모데인데 이 디모데를 자신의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그리고 지금 디모데는 목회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되어야 한다. 즉 목회자로서 목회 일을 하는 목사로서 부끄러운 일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자로서 부끄러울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신대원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신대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스터디 모임을 할 때, 성경 스터디 모임을 할 때 그 가운데서 그 모임을 지도해 주셨던, 가르침을 주셨던 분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여러분, 목회자가 중요하게 꼭 조심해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물론 다 많은 것들을, 위험한 것을 조심해야겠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를 조심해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돈과 인기와 이성이다라고 말해주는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글이긴 하지만 이 말씀이 비단 목회자에게만 국한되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읽는 자들에게 살아갈 지표가 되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이 있는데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돈과 인기와 또 이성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에 더해서 초대 교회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인간이 짓는 7가지의 죄의 습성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교만, 질투, 분냄, 탐심, 탐식, 게으름, 정욕입니다. 여러분 이것들 중에서 가장 먼저 무엇이 나왔습니까? 교만이 나왔죠. 교만에 대해서는 성경에서도 아주 많은 구절에서 교만하지 말 것을, 교만을 경계해야 할 것을 많이 말하고 있고, 또 이 초기 기독교를 가르쳤던 교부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신학자들도 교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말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만 가져와 봤는데요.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13세기에 중세의 스콜라 철학자인 이 아주 천재 중에 천재라고 불렸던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만은 모든 죄악의 어머니다. 또 기독교 변증 신학자 C.S. 루이스라는 사람은 사탄이 사탄인 것은 그가 교만하기 때문이며 교만은 죄의 뿌리다. 또 5세기 로마의 라틴 교부 아우구스티누스는 교만은 인간이 빠지기에 가장 쉬운 것인 동시에 인간이 극복하기에 가장 어려운 것. 자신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자야말로 교만한 인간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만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끄러울 것 없는 자들이 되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셋째를 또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는 것을 보고 우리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헌신, 이 표현을 쓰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헌신이라는 표현을 참 좋아합니다. 이 헌신이라는 말이 바칠 헌자에 몸신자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모름지기 자신의 몸을 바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안위를 생각한다면 그리스도인의 일꾼으로 살아가기 어려워요. 자신의 이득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크다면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이 헌신을 한마디로 표현하고 있는 성경 말씀이 있는데요. 바로 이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화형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더 높게 여기는 마음이 바로 헌신의 마음입니다. 내 몸을 하나님께 바치려면, 헌신하려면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는, 나보다 남을 더 위하는 이타적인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보다 남이 더 낫다라는 겸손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요즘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참지 않아. 참지 않아. 네. 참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참지 않는 것인가? 이게 무엇이냐면 현대를 살아가는 이 현대인들이 자신이 속한 자리, 가정이나 또한 직장이나 또한 어떤 그 모임 가운데에서 불이익 당하는 것을 극도로 기피해서 그 어떤 불편도 참지 않고 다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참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어딜 가나 우리는 불편함이 있을 수 있지요. 하다못해 잠을 잘 때에도 한 자세로 계속 자게 되면 불편하기 때문에 몸을 돌리는 것 아닙니까? 어디에 있던 간에 우리는 불편한 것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회 통념상 그것을 다 일일이 이야기하지 않지요. 참습니다. 일일이 하나하나 모든 것을 다 해결해 달라고, 내가 지금 이런 게 불편해요. 이것도 불편하고 저것도 불편하고 그것도 불편하고 그것도 불편하고 저것도 불편하고 요것도 불편하고 그것도 불편하고 저것도 불편하고 다 불편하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을 다 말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응석바지처럼 여겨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참지 않아, 이것은 바로 말 그대로 그런 불이익을 절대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굉장히 이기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이게 바로 헌신을 완전히 배제한 자기중심적인 태도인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와 완전히 반대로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참지 않아가 아니라 안 참지 않아가 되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안 참지 않아. 네, 이해가 되고 계시죠? 네. 참지 않아가 아니라 안 참지 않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마음에 자신의 이익보다 남을 더 배려하는 마음, 이기적인 자세보다 이타적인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며 또한 그리스도의 일꾼에 합당한 자세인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세움을 받는 또한 우리 광림의 모든 청지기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꾼이다라는 뜻이죠. 그러한 일꾼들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겸손함을 드림으로 나타내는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되어라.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올해 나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해내는 우리 광림의 청지기 여러분들, 일꾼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충성된 일꾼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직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또한 그 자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유는 아버지, 내가 그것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보다 많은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 주님의 충성된 일꾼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청지기 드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광림의 모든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아버지 맡겨진 사명을 감사하게 여기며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